육성재, 김지연 위해 희생하나 팔척귀 천도하려면 야광주 온전히 소진, 귀궁. 에스비에스 금토드라마 귀궁 오 회에서는 강철이가 강력한 악귀 팔척귀를 물리칠 결정적인 방법을 알게 되며 극의 긴장감이 고조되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팔척귀의 소행으로 영인대군이 숨을 거두자 강철이는 가섭스님을 찾아가 팔척귀를 완전히 성불시킬 방법을 물었습니다. 가섭스님은 팔척귀와 같은 막강한 악귀에 원하는 용의 여의주나 이무기의 야광주를 완전히 소진하는 희생만이 풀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강철이 자신이 가진 야광주를 모두 사용하고 스스로를 희생해야만 가능하다는 뜻이었죠. 가섭스님의 제안에 강철이는 고작 팔척귀 따위 잡자고 애 야광주를 다 쓰고 나더러 죽으라고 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팔척귀 퇴치를 위한 유일한 방법이 결국 강철이 자신의 희생임이 드러나면서 앞으로 강철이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시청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